네, 안녕하세요. 오늘은 S펜 펜촉에 관련해서 영상을 찍어보려고 합니다. 갤럭시탭을 사용하면서 S펜의 종류도 너무 많고 또 그에 따라서 펜촉도 너무 많잖아요. 종류가 뭐 펜촉이 뭐 몇 밀리다, 그리고 색깔마다 뭐 필기감도 다르다, 이런 얘기가 있는데, 지금 삼성 정품 같은 경우는 디지털 프라자에서 가격이 좀 오른 상태로 판매하는 걸로 알고 있고, 인터넷에서 파는 다섯 개들이 정품 세트는 어, 대략 배송비까지 해서 뭐 오, 육천 원 사이였던 것 같습니다. 저는 필기를 많이 하다 보니까 펜촉 교체를 많이 하는데 펜촉 하나에 그렇게 많은 돈을 들이고 싶진 않았습니다. 그래서 그냥 쿠팡으로 대충 찾아봤는데 뭐 쿠팡에 펠트심도 쉽게 구매를 할 수 있게 돼 있더라고요. 그런데 문제는 제가 종이질감 필름을 쓰는 것도 아니고 저반사 필름을 쓰는 것도 아니어서 제게는 펠트심이 무용지물인 셈이라 구매할 이유가 없더라고요. 삼성 카페 같은 데 찾아보면 호환 제품을 샀더니 제대로 인식을 못해서 버렸다는 분도 계시고 해서 걱정이 되긴 했는데 그냥 제일 저렴한 제품을 구매했습니다. 어, 삼천팔백 원에 판매 중인 제품인데요. 이 제품은 애초에 판매 페이지를 봐도 정품이라는 표시가 없기 때문에 호환용일 겁니다. 뭐 쿠팡이다 보니 당연히 배송은 빨리 왔고요. 이렇게 생긴 비닐 안에 다섯 개가 들어왔습니다. 저는 이제 블랙 그레이 조합으로 샀는데요. 받아보고 나니까 확실히 알겠더라고요. 이게 기존에 사용하던 정품인데 어, 뭐 색깔에 따라 차이가 있는지 모르겠지만 정품은 이쪽에 그 고무 캡이 있어서 이게 오래 쓰다 보면 똑 떨어집니다. 그래서 교체를 자주 해줘야 되는데요. 물론 따로 정품이나 호환용 제품 중에 좀 좋은 걸 구매하시면 고무캡이 달린 게 있긴 한데 어, 저는 고무캡 달린 걸 쓰면 뭔가 이렇게 필기가 뻑뻑해지는 느낌이라 좀 싫더라고요. 어, 제가 자세히 보고 나서 이게 고무캡이 있는 건가 싶었는데 고무캡이 있는 건 아니었고요. 딱 필기해보니까 바로 느껴졌습니다. 기존에 고무캡이 달린 정품 펜촉은 이게 이렇게 찍 그어지는 느낌이었다면 이거는 뭐 굉장히 부드러운 볼펜 있잖아요. 뭐 제트스트림이나 뭐 그런 제품 느낌이랑 비슷해요. 이게 플라스틱이라 그냥 완전 가볍게 쓸 수 있습니다. 이게 고무캡은 이 정도로 소리가 나진 않는데 필기할 때 그래서 필기할 때 좀 독서실 같은 데 계시는 분들은 주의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. 멀리서부터 필기가 되는 오류 같은 것도 지금 보이지 않고요. 이 에어포인트 기능도 잘 되고요. 필기, 지우개, 필압 다 잘 됩니다. 삼천팔백 원 치고 이 정도면 굉장히 괜찮은 것 같은데요. 그리고 플라스틱이다 보니까 뭐 고무캡이 빠질 걱정도 안 해도 되고요. 아, 그리고 중요한 거 말씀 안 드렸는데 어, 제가 쓰는 라미펜은 라미S펜 노트 텐 에디션으로 이게 이천십구 년 버전의 라미펜과 동일한 규격을 사용하고 있어서 펜촉을 일 밀리미터로 구매를 하셔야 됩니다. 구매한 페이지에 상세 미리수가 나오진 않았는데 어, 지금 껴보니까 굉장히 잘 맞는 게 영 점 칠 밀리미터는 아니고 이건 분명히 일 밀리미터가 맞는 것 같습니다. 그러니까 구형 라미펜 사용자분들만 구매를 하셔야 돼요. 그리고 이 정품 펜촉을 보시면 이렇게 보시면 여기 음각이 되어 있는데 이 비정품 호환 제품들은 음각이 전혀 없습니다. 그래서 이런 걸로 정품 비정품을 또 나눌 수 있을 것 같고, 무튼 결론적으로는 삼천팔백 원에 충분한 값어치를 하는 제품인 것 같습니다. 자신이 펠트심이나 뭐 고무팁의 필기감을 원하는 게 아니라면 저는 이 플라스틱 펜촉만으로도 충분히 사용하는데 지장이 있진 않은 것 같습니다. 네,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 달아주세요.